실적을 올리고 있다.
자, 여러분 이 노래 다들 아시죠? 자, 아시는 분들 다 같이 따라 불러볼게요.
우리는 꿈을 꾸는 소녀들, 너와 나 꿈을 나눌 이 순간, 달콤한 너를 향한 shining light, 너만을 난 Hey baby, show you a paradise. 너 때문에 내가 정말 이상해. 가슴이 두근두근 뛰잖아. 터질 것 같아 심쿵심쿵 너를 보는 난 Hey baby, show you a 박수! Can you feel me? 나를 느껴봐요. Can you touch me? 나를 붙잡아줘. Can you hold me? 나를 꼭 안아줘.
자, 아시는 분들 다 같이
I want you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I want you pick me up.
자, 우리 다 같이 손머리를 높이 들어볼까요? 신나게 Let's go!
다 같이 소리 질러! I want you to pick me. I want you pick me up.
그러면 우리 한 명씩 자기 이름 소개하는 시간 짧게 갖고 한 분씩 뽑아서 선물 드려볼게요. 자, 이쪽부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스위치베리의 미소천사 민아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떤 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여기 앞에서 춤을 되게 열심히 춰주셨던 친구 여기 꼬리 묶고 네네네네 안무를 진짜 똑같이 추시더라고요.
저도 봤어요.
네, 너무 고마워요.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 저희 노래 끝나자마자 나 이거 알아 이렇게 해주셨어요.
귀여워.
자, 그럼 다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위치베리 래퍼 와이오엔아이 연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저기 뒤에 계신, 네, 손 흔들고 계신 언니 드릴게요. 나오세요. <laughs> 응원을 엄청 네, 뒤에서도 눈에 보이게 잘 해주시더라고요.
엄청 잘해주셨구나.
언니 제일 제일 예뻐요 라고 하셨어요.
네, 제가 할게요.
자, 그럼 전, 아, 저, 네, 저는 스위치베리 우유빛깔 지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요, 그러면, 음,